연금액이 적은 중장년 독신 여성 빈곤이 방치된 이유, 일본뉴스. 일본에서 국민연금은 천구백육십일 년에 도입되어 육십 년이 넘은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가입 대상은 자영업자, 오 인 미만 사업장의 근로자, 농민 등이었습니다. 우리나라의 국민연금은 근로자 십 인 이상 근무하는 사업장을 대상으로 천구백팔십팔 년 일월 일일에 도입되어 이제 삼십오 년 정도 되었습니다. 이후 단계적으로 대상을 확대해 천구백구십구 년 사월 일일부터 전 국민이 국민연금에 가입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나쁜 면에서는 끊임없이 일본을 닮으려고 바둥거리는 우리나라는 일본이 사용하는 국민연금이라는 단어조차 그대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단어만 그대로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운영 과정 등 모든 면을 들여다보면 비슷, 비슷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일본도 마찬가지이지만 우리나라에서는 국민연금 출발 시 노후 소득보장을 위해 국가에서 시행하는 사회보장제도로 건강보험, 고용보험, 산재보험과 더불어 국가의 사회안전망으로서 역할을 한다고 했지만 많은 사람들은 소득보장이 아닌 소득보조 정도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나라 국민연금 월평균 수급액은 육십일만 칠천육백삼 원으로 일 인 가구 생계급여 기준금액인 육십이만 삼천삼백육십팔 원에 약간 미달하는 금액입니다. 일본 국민연금의 월평균 수급액은 이천이십이 년 삼월 기준으로 오만 오천삼백칠십삼 엔, 한국돈 오십일만 이천사백칠십일 원이며 이십 년 만기 납부하더라도 월 수급액은 육만 육천이백오십 엔, 한국돈 육십일만 삼천백삼십칠 원입니다. 이렇게 한일 양국 모두 공무원이나 직장인이 아닌 일반 국민들이 연금을 납부한 후 받게 되는 국민연금 수급액만으로는 생활이 불가능해 본인이 저축한 돈으로 모자라는 생활비를 충당해야 됩니다. 하지만 모든 사람이 동일한 환경에서 생활해온 것이 아니어서 저축금액이 적거나 없는 사람들은 칠십, 팔십 대에도 생업전선에 나가서 모자라는 생활비를 충당하고 있습니다. 유월 이십육일 슈칸스파라는 매체, 연금액이 월 십만 엔 이하라는 사람도 적지 않다. 중장년 독신 여성의 빈곤이 방치되어 온 이유라는 제목의 기사가 실렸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요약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중장년 싱글 여성의 빈곤이 주목받지 못한 큰 이유는 결코 그런 일은 없는데 당사자도 주위도 자기 책임이라는 의식이 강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말하는 것은 오랫동안 여성의 빈곤을 계속 쫓고 있는 저널리스트 이지마 유코시다. 몇 년 전에 빈곤 여자라는 말이 나왔듯이 젊은 여성의 빈곤에는 사회적으로도 주목을 받았다. 한편 중장년 여성의 경우 본인도 힘든 생활을 밝히는 것은 부끄럽다고 느껴 소리를 내는 사람이 적다고 한다. 남성도 마찬가지이지만 중장년은 자기 책임이라는 의식이 강하고 생활보호 등을 받으려고 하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에스엔에스 등 인터넷을 활용하지 못하는 사람도 많고 단신이면 주위와의 접점이 해마다 적어져서 생활의 어려움이 사회로부터 보이지 않게 되어 버립니다. 또 중장년 여성이 빈곤에 빠지는 요인으로 임금 격차나 연금 격차의 문제가 있다고 한다. 여성의 경우 비정규직 비율이 높기 때문에 국민연금만 가입해온 사람이 많습니다. 후생연금에 가입하고 있어도 거의 승급하지 않은 채 신규 졸업 초임 레벨로 일하고 뚜껑을 열어보면 연금액이 월 십만 엔 이하라는 사람도 적지 않습니다. 최근에는 싱글마더라면 공영주택에 들어가기 쉬워지는 등 자녀가 있는 여성에 대한 지원은 극진하지만 자녀가 없는 여성에 대한 지원은 불충분하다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 마치 결혼이나 출산을 하지 않았던 대가를 치르게 하는 듯한 구도다. 앞으로는 결혼을 하지 않고 캐리어도 쌓지 못한 취업 빙하기 세대 싱글이 빈곤화될 것으로 우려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령과 기혼, 비혼, 자녀 유무 등 속성으로 구분하지 않고 모든 사람을 받아들이는 포괄적인 지원이 필요합니다. 육아 지원이 주목받는 지금이야말로 남녀 구별 없이 목소리를 높이기 어려운 사람들에게 눈을 돌릴 필요가 있을 것이다. 이런 기사에 달린 일본 네티즌들의 댓글 몇 개를 확인해보고 마치겠습니다. 첫 번째 댓글입니다. 국민연금을 사십 년간 성실하게 납부한 사람보다 연금을 납부하지 않고 생활보호를 받는 것이 더 나은 생활을 할 수 있는 불합리함을 해결해 주세요. 다음 댓글입니다. 싱글 여성뿐만 아니라 향후에는 저연금인 사람이 급증한다. 이직을 거듭했기 때문에 정사원이라고 해도 저소득층이나 아예 정규직이 되지 못한 사람이 많다. 십이, 십삼만 엔의 연금으로는 이 고물가 생활은 할 수 없다. 생활보호를 포함해 행정으로부터 지원을 요구하는 사람이 격증할 것은 확실하다. 이 나라는 어떻게 될까?
다음 댓글입니다. 외국인에 대한 생활보호 지급을 중단하고 일본인의 연금을 증액해 주었으면 한다. 최근 고액의 출산 비용에 대해서도 베트남인이 속이고 있었는데 각종 급부금은 일본인만 지급했으면 좋겠다. 나는 외국인을 위해 세금을 내고 싶지 않다. 다음 댓글입니다. 원래 연금만으로 생활을 하는 전제라면 대부분의 사람이 충분한 생활 따위를 할 수 없는 것이고 보통은 저축이나 투자로 커버하는 것이다. 그런 일을 일절 하지 않고 환경 탓으로 돌린다고 해도 소용없습니다. 예나 지금이나 무능하게 좋은 생활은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다음 댓글입니다. 빙하기 세대의 독신 여성은 확실히 돈이 없는 사람이 많다고 생각합니다. 파견을 전전하며 보너스도 승급도 없고 스킬도 익히지 못합니다. 교통비도 자기 부담하고 저금은 꿈의 세계, 민간보험조차 가입할 수 없습니다. 다음 댓글입니다. 하지만 빈곤국의 생활보다는 낫다. 일본인으로 태어난 것을 감사하게 생각한다. 깨끗한 물도 마실 수 있고 길거리 생활은 할 일이 없다. 돈이 없다면 일할 수밖에 없다는 정도의 얘기인 것 같다. 이상입니다.